가까운 갯벌에 가갖고 대가리 박고 죽어버려. 다 살아있으면 뭐 할 거냐. 어? 이 하나님께 일하고 나타내는데 모르면 깨닫지 못하고 모른다 하면 그거 그렇게 살아갖고 못할 거냐 너희들이. 어차피 지옥 갈 거 뻔하다가 대가리 쳐박고 얼른 가야지. 말로 해갖고 알아듣도 못할 거인데 주여. 내 입만 아플 거인데 뭐 할 거요 이놈들아. 주여. 자, 대한민국 자 국민들 정신 차릴 거요 안 차릴 거요 이래도. 어? 이러고 저 대한민국 국민뿐만 아니라 어? 한국 교회 어? 꿀먹은 벙어리 새끼들만 계속 언제까지 너희들이 입을 꼭 다물고 자빠져 있을래? 어? 한국 교회 너희들 한번 물어보자. 예끼놈의 자식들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이빠이 지그들 의나 나타내고 자랑이나 하려고 그러고 별거 한 것도 없이 지그들 멋대로 지그들 지그들 위해서 해놓고는 뭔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만 아주 떠들기는 온방나게 떠들어 듣기고 너희들이 그렇게 가증스럽다고 말이요. 자, 이놈이다 그 말이요. 어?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이놈이다 그 말이요. 이재용 이놈이다 그 말이요. 이놈이 이재용이 이재용이 머리통. 자, 이제 글씨를 좀 읽어야지. 저요. 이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요. 아이고 미 아직 맛보기도 안 보였어 이놈들아. 자, 이걸 보면 북한의 김정은과 문재인의 뭐예요? 하수인, 어? 북한의 김정은과 문재인의 문재인, 문재인의 하수인 노릇하다가 어 맞아. 북한의 김정은과 우리나라의 문재인의 하수인 노릇 뭐예요? 이재용이가 이재용이가 하수인 노릇하다가 저 저 갯벌에 처박힌 어 김정은 김정은의 충견 풍산개 박지원, 박원순이, 이재용이, 문재인이, 이건희, 박근혜 어 교황과 영국 여왕과 함께 머리에 처박힌 이재용이 여기다가 나타내고 어 이렇게 나타냈다고 내가 써놨다고 말이요. 어 북한하고 가니까 네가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나타내는데도 어 하수인 노릇하고 문재인이가 가자 한다고 북한의 김정은이 만나러 가서 이재용이 네가 어 열린 입이라고 가서 나발나발 할래? 어? 너 그럼 바로 이렇게 갯벌에 처박혀 죽게 만들란다고 말이요. 하나님께서. 뭐요? 지금 이 나라가 갯벌이야, 갯벌. 물 빠진 갯벌. 다 지가 잘난 맛에 아주 어? 기네 짱뚱이네 꼴뚜기네 하고 지금 다 기어 나와서 지금 한마디씩 하려고 하는데 아니다 그 말이야. 어? 물 빠진 갯벌 마냥 지금 어? 갯벌이 드러나니까 아주 짱뚱이부터 오만 잡둥이 만둥이가 다 나와서 뻘떡뻘떡 뛰니까 지도 한번 뛰어본다고 지금 그러고 이 나라가 지금 사 분 오절, 오절로 쪼개져서 개판 오 분 전이다 그 말이야 이 자식아.
너 같은 놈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까불고 오만하니까 이, 이 버러지만도 못한 문재인이하고 김정숙이하고, 어? 어? 김정은이는 어떻게 보다 하다 보니까, 아, 지가 태어나서부터 그렇게, 아, 막 저기를 만들라고 옆에서 치켜 세워주니까 얼떨결에라고 대했다고 하더라도, 어? 내가 그, 아, 일말에 좀 나이가 어리니까 동정의 여지라도 있지. 동정의 여지라도, 어? 여러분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그런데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 고모, 지금 형, 지금 고모부, 어, 지금 친족들을 막 다 잡아 도리고 보면, 아이, 이 대한민국의 얼빵 인간들, 문재인이나 저런 잡개들을, 어? 잡개요. 풍산개도 아니고, 잡개, 똥개도 아니고, 잡개, 어? 왜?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어느 놈에 맞아 죽을지를 모른다고 말이야. 문재인이나 박지원이나 이런 빨갱이 새끼들은, 박원순이나 이런 놈들은 어느 놈, 어느 손에 맞아 죽을지 몰라. 똥개도 아니고 풍산개도 아니고 잡개다 말이야. 잡개. 김정은, 김정은이가 천만에 문재인 너 이쁘게 볼 줄 아냐, 이 자식아. 어? 우선 다급하니까 너를 지금 저기 하지. 너 같은 변절자가 대통령까지 했다 먹은 놈이 적화통이래갖고 저 어린 놈한테 주려고 한디, 아야, 김정은이가, 네가 김정은이라고 해봐라. 어? 어떻게 생각하냐? 믿고 잠이 오겠냐? 너 같은 놈을. 어? 너 같은 빨갱이를 믿고 잠이 오겠냐고, 김정은이가. 나는 내가 김정은이라도 바로 너부터 죽여버리지. 베트남의 호치민이도 그랬다고 말이야, 이 자식아. 어? 김정숙이하고 해쭉거리고 웃을 때가 좋은, 좋은 때지, 그때가. 어? 이런 놈의 자식들이 하나님을, 어디서 하나님을 감히 살아계신 전지전능자 하나님을 누구들이 겁도 없이 아주, 어? 개망나이 짓거리를 드러내놓고 하려고, 어? 판문점, 평화, 평화? 박원순이가 혁명이라고 하더만 십 년 혁명. 십 년 혁명 그때 한마디로 뭐 떼어버렸다잉? 뭔 좆 떼어버렸어, 자, 자식아. 개좆 떼어버렸다고, 개좆 떼어버려. 참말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 입에서 된소리 나와버려, 그냥. 이 나라를 어떻게 일으킨 나라인데 너희들이 짓밟으려고 그래. 이런 버러지만도 못한 인간들. 정확하게 김정은 이놈이다, 그 말이에요. 어? 생뚱맞게요. 뭐예요? 문재인한테 대답은 듣고 판문점 저기하고 돌아서 가는 길인데요. 보초병 앞에 있고. 정확한 김정은 대갈통. 왜? 뻘박해. 뻘에 박혀야 되니까 이제. 세월호 마냥. 너희들도 세월호 마냥 수장이 돼야 된다고 말이요. 문재인 이놈. 이놈이요. 정확한요. 문재인. 어? 이재용 머리통 뒤에 교황, 영국 여왕, 어? 예, 저, 브라질에 있는 예수, 십, 예수상, 어떤 저 정신 골비는 부산 시청에서, 어? 부산 북항에다가 저 미국의 뉴욕, 저 뉴욕 그 바닷가 뭐 저기 했는데 자유의 여신상을 거기다 또 세, 세우자고 했다가 내가 그 주댕이 그냥 아주 인두로 그냥 지져버려도 사정없이 지져버렸지. 지기만 세우기만 세워봐라. 시청 아주 부산 시청에 근무했던 놈 그 아주 다 뿌리채 뽑아서는 아주 삶아 먹으면 삶아본다고.
그랬더니 이제는 아무 소리 없구만. 이런 버러지만도 못한 것들이 다 교황권의 사주로 받아서 다 뜰썩하고 있다고 말이요. 부산영화제? 국제영화제? 이런 개망나이 같은 것들인가. 이제는 너희들이 기고, 기고만장했던 그런 시대가 다 지났 동계올림픽을 마지막으로 동계올림픽까지 너희들이 저 추잡 더럽게 너희들이 아주 똥물로 씌워놓고 너희들이 잔치를 그거 있자 죽음의 잔치를 했다고 말이요. 이놈의 새끼들아. 이 개망나니만 또 못한 버러지만 또 못한 새끼들아. 뭔 대통령이고 뭔 지도자요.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대한민국 국민들, 공무원들, 경찰, 군인 정신 차려.
자, 열 시 넘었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정신 못 차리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가만 안 둔다고 말이요. 이 나라 이 민족 전체를 다 문대문다고 말이요. 이거 섬에다 나타낸 거예요. 섬. 너희들의 눈으로 보면 알지만 이 찬송가를 이제 내가 찾아줄게. 더 이상 긴 말이 뭔 필요 있겠냐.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참으로 아버지 우리를 우리가 씻을 수 없는 큰 범죄함을 저지른 이 나라의 민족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의 말씀만 따라 아버지 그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다 멸망을 시켜버렸던 이 어? 여기에 기록된 바 아모스 일 장 삼 절에서 이 장 육 절 중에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시키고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멸망을 시키고 두로의 서너 가지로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시키고 에돔의 서너 가지로 말미암아 멸망을 시키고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로 말미암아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시키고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시키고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시키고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멸망을 시켰다고 말이요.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은 서너 가지가 아니라 삼십 개, 사십 가지나 넘, 넘을 정도로 죄가 많은즉 어찌 우리가 용서를 구할 수가 있겠나이까. 그럴지라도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참으로 이 백성이 깨닫지 못함이면 못함이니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저로 하여 이 나라의 민족 이 백성들을 반듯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안으로 돌이킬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자비와 긍휼이 많으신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참으로 이 나라의 민족 이 백성이 패역한 길로 들어서 싸운즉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종들이 이제 꿀먹은 벙어리처럼 더 이상 배교행위나 가증한 하나님의 말씀처럼 먼저 종말의 징조로서 배교행위가 제일 먼저 나타난다고 하신 말씀대로 한국교회가 맨 먼저 맨발로 뛰어나가서 저 가증한 짐승 더블유씨씨라는 미명 아래 아버지, 우리나라의 유무명 교회 할 것 없이 다 카톨릭 로마 교황권에서 지배하고 있는 더블유씨씨란 그 통합종교, 세계 단일종교 그 안으로 다 아버지 배교하고 들어갔사온즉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죄가 참으로 큼이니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영광으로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자, 내가 이걸 마지막으로 재용이나 이번에 재용이고 최태원이고 사대, 사대 그룹 총수들 똑바로 듣고 너 가지마. 내가 좋은 말로 말할 때 가지마. 갔다가는 너희들은 이제 이 땅에서 더 이상 이제는 너희들, 너희의 나라는 끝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그리고 정치인도 마찬가지고 온전히 이 땅에서 숨쉬고 살려면 정치인이고 나발이고 이번에 평양에 문재인하고 함께 가는 자들은 다 이제 알아볼 것이 앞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너희들을 심판대에 올리고 준엄한 보응으로 너희들을 대갚아 주신다고 말이요. 단원고 세월호 학생, 그 무고한 학생들의 피값을 너희들의 머리에서 다 찾은다 했다고 말이야. 하나님께서. 주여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참으로 감사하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영광으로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문재인 씨를 비롯해서 박근혜는 물론이고 이명박이는 물론이고 박원순이, 이건희 일가, 특히 이재용이, 이부진이, 이선희 너희 잘 들어. 홍라이나 어? 이 찬송가를 왜 이 찬송가에다 이재용이가 뻘밭에 대가리 쳐박고 있는가를 잘 곰곰이 생각해보라 그 말이요. 어? 이 찬송가 제목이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어? 인자는 너희들이 지칠 대로 지치고 저 악의 추, 축에 악의 축 노릇을 하고 가증한 짐승 로마 카톨릭 교황권 이놈의 너희들이 어? 하수인이 되어서 너희들이 지금껏 그런 개망나이 짓거리를 했어도 인자는 돌이키라고 말이요. 돌이킬 때라고 말이요. 그래서 어느 날 이 찬송을 듣지도 않았어 나는. 그런데 들어보니까 구구절절이 나한테도 맞는 말이고 그래서 들어보니까 듣다 보니까는 이재용의 머리가 뻘밭에 처박고 있더라고 말이요. 이렇게까지 많은 비밀을 여기다 하나님께 담아둔지 몰랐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각 사람을 통해서 구름대와 같이 나를 돕게 한다고 말이야. 그런데 너희들이 어찌 나를 이길 수가 있겠느냐. 주여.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살아갈 용기 없어질 때
이놈들아, 이놈들아, 이놈들아.
너 홀로 앉아서
자, 영국 여왕도 보고
예수
박근혜도 보고 감옥에 가서 그, 그 모양이 뭐야 그
나오시
박근혜야말로 아주 그 죄를 어떻게 다 씻을 거나, 어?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평생의 모든 꿈 허물어져 세상의 친구 다 떠날 때
어허. 아버지, 아버지, 잠깐만, 잠깐만, 이걸 세팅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까 세팅을 제가 하다가 저기를 했는데 한번 자세히 봅시다. 안타깝다고 말이 참.
인생길 험하고 마음지
우리가 다 이 땅에 사는 게 다 이렇다고 말이에요. 거짓되고 헛된 길로 간다고 말이에요, 우리가. 아버지, 아버지.
없어질 때 너 홀로 앉아서 탄식지 말고
지금 노래 가사대로 하지 말고 김정은이고 이재용이고 문재인이시고 얼른 돌이켜. 돌이키는 것만이 너희들이 살 길이니까. 박근혜는 뭐 감옥에 들어가 있으니까 말할 것도 없고. 자, 박근혜.
믿음 소망 사랑 대신 십자가 보혈
음. 자, 영국 여왕도 마찬가지고, 이?
손길로
요.
상처
이 화려한 이것이 뭔 소양이냐고 말이에요. 금방 흙으로 돌아갈 거인데. 영국 여왕도 얼른 돌이켜.
평생의 모든 꿈
요 보라고 말이에요. 요, 어, 이게 정확한 체용이다 말이에요.
세상의 친구 다 떠날 때
요, 요, 섬이요, 섬, 섬.
어둠에
한번 다시 조금만 더.
허물어
재용아, 재용아, 이거 잘 봐. 이놈의 새끼야, 잘 봐. 이거 섬에다 너를 지금 이때를 하고 다 해놨다고 말이야. 미리 보여줄 때는 네가 돌이키기만 하면 청와대 뜰에서 나를 껴안고 그렇게 통곡을 하는 그 모습까지 다 나타낼 때는 북한의 김정은 쪽으로 네가 기울면 안 된다고 그랬다고 말이야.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르라고 했으면 따라야지 나를.
지금도 안 늦었어. 하나님께라고 이 노래 가사를 봐. 노래 가사를. 오직 예수님 십자가 앞으로 너희들이 나오라고 말이야. 그러면 김, 김정은이 너도 문재인이도 이재용이도 내가 용서, 하나님께서 용, 나를 통해서 용서해 줄 테니까 너희들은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안 돼. 너희들은 내게 내 손에 너희들 목숨을 붙여놨기 때문에. 트럼프까지도 건방, 트럼프도 가니까 건방 그만 떨고 좋은 말로 말할 때 너 트럼프 너도 지옥에서 너그 딸 이방카 멜라니 마누라 지옥불에서 어? 불뱀에 물려갖고 이리저리 막 몸부림치는 것까지 내가 다 보여줄 테니까 여기 나온 이것들은 말할 것도 없고 문재인이나 김정은이나 이재용이 이건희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 가면 봄이요
이 얼마나 진짜 소름이 끼칠 일이냐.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면 어떻게 이걸 이렇게 하겠어요. 섬을 어떻게 이재용이 네 머리통을 너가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어떻게 이렇게 이 섬하고 똑같이 네 머리통을 만들었거냐. 너 이발하고 다닌 것까지. 김정은이도 마찬가지고 김정은이 볼탁지가 어떻게 저렇게 완만한 애기들 궁뎅이 마냥 그래 뽀송뽀송하게 만들고 문재인은 어떻게 턱이 앞으로 좁비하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한다고 말이야 이놈들아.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어느 귀신, 귀신 우상들이 그라고 할 능력이 있겠냐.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만 그라고 할 수 있다고 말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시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